안녕하세요. 금요사건파일 디바제시카입니다. 오늘은 강아지 공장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얼마 전에 뉴스를 보니까요, 우리나라 반려동물이 1000만 시대에 이르렀다고 해요. 반려견, 애완견을 우리가 집에 기르게 되면 마음의 위안도 얻고 또 친구도 되고 또 마음의 어떤 순수함도 다시 되살아나게 되고 정말 많은 장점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런 새끼 강아지를 식구로 맞이하는 데 있어서 이 새끼 강아지가 과연 어디에서 왔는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신 적이 있나요? 저도 어쩌면 강아지 공장이라는 것에 대해 들어보기 전에는 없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의 강아지가 또는 여러분이 분양받고 입양하고 싶어하는 강아지가 잔혹한 공장에서 생산된 아이라면 어떠실까요? 제가 사실 얼마 전에 강아지를 한 마리 분양받았어요. 그리고 제가 브이로그 영상을 여러분께 올려드렸죠. 그랬더니 많은 글들이 밑에 댓글로 오게 되더라고요. 어떤 분들은 강아지 공장에 대해서 모르신 게 아니었냐, 유기견을 입양했어야 되는 거 아니었냐, 어떤 분들은 그거는 시카님이 어차피 결정하신 부분이 아니냐, 시카님이 유기견을 낳은 게 아닌데 왜 그런 부분에 대해 비난을 하는 거냐 하고 많은 의견이 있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여러분 모두의 의견이 맞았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그 댓글을 많이 읽어보고 오늘 이 방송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먼저 강아지 공장이라는 건요, 상업적인 목적으로 굉장히 후진 환경에서 강아지를 사육해내는 그런 농장을 이야기를 합니다. 애견 농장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또는 퍼피밀이라고 부르기도 한다고 해요. 물론 합법적인 강아지 번식장도 있어요. 합법적인 곳이라는 것은 번식장이라는 게 따로 있어야 되고요. 배수시설이 잘 되어 있어야 돼요. 배수라는 건 이제 물이 빠지고 흘러가는 거겠죠. 또한 강아지가 아프면 어떻게 해요? 수의사가 필요하죠. 그래서 이런 수의사 분도 상시 대기를 하고 계셔야 되고요. 그런데 한국에 있는 소위 강아지 공장의 대부분은 불법적인 강아지 공장이라고 해요. 우리나라에 약 3천여 개의 그 강아지 공장이 있는데요. 그 중에 93곳만을 합법적인 절차를 받고 운영을 하고 있고, 그 외 2천여 곳은 실제로 불법으로 마구잡이식으로 운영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강아지 공장의 실태가 사실 작년에 TV 프로그램을 통해서 고발이 된 적이 있었어요. 동물농장 그리고 EBS에서 온 하나뿐인 지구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세상에 알려지기 시작했는데요. 특히 동물농장이라는 프로그램은 사실 우리에게 큰 충격을 좀 줬죠. 6개월 동안이나 준비를 한 프로그램이라고 들었습니다.
그곳에 가서 봤더니요, 이 강아지의 먹이에는 완전 파리떼가 득실거리고요. 배설물을 제대로 치워주지 않는데요. 배설물이 아예 철창으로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강아지가 철창 안에 있고 배설물이 그 밑에 떨어지게 하는 방식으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강아지는 철창 위에서 살고 있는 거죠. 근데 그 배설물조차 잘 치워주지 않는 환경이었고요. 위생의 문제가 굉장히 심각했다는 걸 우리가 방송을 통해서 볼 수 있었어요. 그리고 병에 만약에 병에 걸렸을 때에도 어떠한 적절한 조치를 취해주지 못하다 보니까는 굉장히 강아지들이 허약해져 있었고요. 사진을 제가 조금 더 보여드릴게요. 사실 그동안은 우리가 예뻐만 했던 강아지인데 이런 강아지들이 모견이라는 건 엄마견이에요. 엄마견들이 이렇게 고통받는 환경 속에서 있다는 건 우리에게 굉장한 충격이었죠. 이 사육장 같은 경우에는요, 간신히 몸을 움직일 수 있는 아주 작은 철장의 형태였고요. 정말 철장에는 배설물이 쌓이고 쌓이다가 결국에는 구더기가 발생을 한, 그래서 구더기가 막 가득 차 있는 아주 아주 비위생적인 환경이었다고 해요. 자, 이러한 이제 불법적으로 운영되고 있는 강아지 공장이라는 곳에서는 최소한의 비용으로 강아지를 계속 만들어서 그걸 팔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떤 일이 발생을 하냐면, 여기서 정말 저희가 너무나 참을 수 없었던 일이 이제 발생을 했는데요. 이렇게 이제 PD 수첩에서도 한번 다룬 적이 있는 이런 강아지 공장에서 모견들한테 발정 유도제를 넣는 거예요. 그래서 임신을 강제로 시키는 거죠. 강제 교배라고 하는데요. 이 강제 교배는 수컷에게서 정액을 담은 주사기를 이제 가지고 있게 돼요. 수컷에서 정액을 뽑아서 그걸 암컷의 자궁에 인위적으로 주입하는 행위를 말하게 되는 거죠. 자, 이 사진이 실제로 방송에서 공개가 된 사진이었어요. 이런 식으로 정말 정말 전혀 전문적인 어떤 지식이 있는 분이 아니었고, 그냥 강아지를 기르고 계신 정말 주인 아주머니께서 이렇게 하는 모습은 저희한테 정말 너무나 충격이었죠. 사실 이러한 모견들은요, 제왕절개를 통해서 출산을 한다고 해요. 그리고 출산을 한 뒤에는 어떻게 되냐? 자기가 낳은 새끼 강아지를 기르는 게 아니라 대리모에게 새끼를 보낸다고 합니다. 왜냐면 제왕절개를 통해서 나온 모견은 젖을 줄 수가 없다고 해요. 그래서 젖이 나오게 되는 대리모에게 강아지가 보내지는 거죠. 실제로 새끼 강아지 같은 경우에는 한 달 넘게 어미 밑에서 이제 젖을 먹으면서 건강하게 자라야 되는데 그렇게 되지 못하는 상황이고, 강아지 공장에서는 한 달이 되지 않은 강아지도 판매를 하고 있다고 해요. 왜냐면 작은 강아지들을 선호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식으로 강아지를 빨리 넘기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제왕절개 수술 같은 경우는 제대로 적절하게 이루어지고 있느냐? 그것도 아니었어요. 아무런 의학적 지식이 없는 이런 강아지 공장의 주인분들이 시중에서 거래할 수 없는 이런 마취제를 이용해서 마취제를 자기가 직접 놓고 제왕절개 수술을 진행을 하는 거죠. 그냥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수술이라고 하자면 배 갈라서 새끼 꺼내고 그냥 배를 다시 이렇게 봉합하는 그런 정도의 수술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렇게 되다 보니까 모견 애들은 계속 임신과 출산을 계속해야 되는 거예요. 왜냐면 임신해야 강아지가 나오고 그걸 갖다 파니까요. 그리고 나서 또 제왕절개하고 다시 임신하고. 이래서 나중에 강아지 공장에서 구출된 강아지들의 그 모견들에는 몸에 굉장히 많은 수술 자국들이 발견되고 있다고 합니다. 통계적으로 모견들은 평생 50마리 정도의 강아지, 새끼 강아지를 출산한다고 해요. 정말 많이 낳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더 이상 출산을 하지 못하는 모견들은 어떻게 될까요? 보통 이런 개는 식용으로 팔려가거나 아니면 그냥 땅에 묻히게 되는 비극적인 죽음을 맞이한다고 하네요. 이런 강아지 공장은 보통 일반인들이 잘 찾기 어려운 어떤 시골의 비닐하우스나 또는 완전 가건물에서 운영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사실 이런 강아지 공장은요, 우리나라에 한 3천여 곳이 있다고 추정이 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중에서 신고가 그나마 된 곳은 800여 곳밖에 되지 않고 있어요. 이런 공장은요, 문제가 뭐냐면 현행법상으로 사실상 처벌이 불가능해요. 그리고 불법으로 운영을 하다가 발각이 된다 하더라도 실제로는 약간의 벌금만 내면 해결이 잘 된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그러니까 강아지 그 공장의 주인들은 강아지를 통해서 돈을 만들어낼 수 있으니까 불법적이라도 계속 운영을 하는 거고, 깨끗한 환경을 하게 되면 돈이 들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않는 거고, 그렇다가 경찰한테 걸린다 하더라도 조금 벌금만 내더라도 다시 와서 운영을 할 수 있으니까 이게 악순환이 계속되고 있는 거죠. 자, 그렇다면 강아지에게 밥은 제대로 주고 있는 걸까요? 제가 사진을 가져왔어요. 자, 워낙에 최소 비용으로 운영을 하고 있다 보니까 이 많은 강아지들의 사료값을 다 감당할 수가 없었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이 불법적으로 운영되고 있는 강아지 공장에서는 이런 음식물 쓰레기를 사료로 주고 있다고 합니다. 비위생적인 환경이죠. 그리고 약물에 의해서 교배가 되고 또 강제 출산까지 되죠. 그러다 보니까 이 강아지들의 몸에 종양이 생기기도 하고 각종 질병으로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커지고 있어요. 실제로 이 동물농장에서 나왔던 수지라는 강아지가 있었어요. 그 수지라는 강아지는 공장에서 구출이 된 강아지였는데 동물병원에 데리고 가서 검사를 해봤더니 수의사가 굉장히 깜짝 놀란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면 자궁이 상당히 많은 부분이 손상이 돼 있었어요.
그런데 그거가 문제가 아니라 소장, 뭐 다른 기관들까지 상태가 엉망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문가가 얘기를 해서 들어보니까 아마 이 제왕절개 수술을 하기 위해서 동물의 강아지의 배를 그러고 나서 아마 새끼를 꺼내고 나서는 그 이후의 조치를 그냥 이렇게 삐져나온 장기들을 같이 밀어 넣어서 봉합을 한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방송을 통해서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 사람으로 만약에 생각을 하면요. 사람의 배를 갈라서 의사가 아닌 비전문의가 수술을 하고 그냥 아무렇게나 장기를 넣어서 꼬매버린 거예요. 사람이 이 일을 당했다면 이건 엄청난 일이죠. 하지만 말 못하는 강아지가 이 일을 당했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이 사회에서 계속 간과되는 걸까요? 그렇다면 강아지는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요? 이런 일들은 사실 사람의 잔혹함 그리고 이기심 때문에 벌어지고 있는데요. 이렇게 강아지 공장에서 태어난 강아지들의 유통 과정을 보면요. 많은 강아지들이 이제 경매장에 가게 돼요. 경매장에 가서 경매에 붙여지고요. 그리고 나서 애견숍이나 또는 동물병원 또는 온라인 판매점에서 팔려나가게 되는 거죠. 보통 여러분 강아지, 저도 이번에 강아지를 분양받을 때 인터넷을 먼저 검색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많아요. 정말 많아요. 그리고 어떤 데는 되게 가격도 싼 데도 많고요. 이렇게 팔아도 되나 할 정도로 수많은 강아지들이 이제 나오고 있었어요. 자, 그렇다면 강아지가 이렇게 강아지 공장이 있다는 건 우리 사회에 너무 부끄럽고 너무나 가슴 아픈 일이잖아요. 그럼 이걸 근절하기 위해서 애견을 분양받고자 할 때 가정견을 분양받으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저도 첫 번째 강아지 같은 경우에는 가정견을 분양받았어요. 그런데 여기에도 여러분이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으세요. 왜냐면 가정견이라고 해서 내가 가정집에서 데려왔지만 실제로는 이 아이들이 강아지 공장과 다름이 없는 한 가정집에서 수십만 마리의 강아지들을 기르고 있는 곳에서 오는 개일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경우가 있냐면은 가정견인데 실제 집까지 오지 않아도 되고 이 가정견이라고 하고 여러분의 집까지 배달해 주는 데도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얘가 진짜로 어떤 집에서 엄마 밑에서 제대로 밥을 먹고 컸는지 우리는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인터넷을 통해서 이렇게 분양이 되는 방식이 사실은 상당히 위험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을 만약에 강아지 분양을 생각하신다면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한 피해자는요, 가정견이라고 해서 강아지를 분양받아서 왔는데 강아지가 온 지 일주일 만에 죽은 거예요. 그래서 너무나 이제 분해가지고 이 가정집을 찾아갔죠. 그랬더니 이 가정집에는 또 다른 이제 죽은 강아지들, 바이러스나 병으로 인해서 죽은 강아지들이 실제로 그대로 방치되어 있었던 경우도 있었다고 해요.
너무도 끔찍하죠. 근데 이 문제의 근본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이제 우리가 여기 이 방송을 보시는 많은 분들도 반려견을 키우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일부의 어떤 사람들은 이 강아지, 개나 고양이를 인간과 함께 살고 있는, 삶을 공유하고 있는 동반자라는 의식보다는 그들에게는 이 강아지나 고양이는 돈벌이용 상품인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들에게는 상품 가치가 커야 하고 더 많이 팔아야 돈을 벌 수 있는 거니까 이런 인간의 욕심 때문에 이런 처참한 강아지 공장이 계속 운영이 되고 있는 거죠. 자, 사실 2016년에 동물농장에서 이러한 내용을 다루기 전까지 강아지 공장의 수는 아예 예측하기도 힘들었고요. 기하급수적으로 많이 늘어나 있었다고 해요. 왜냐면 강아지를 원하는 인구가 점점 늘어나요. 이제 반려동물 천만 시대예요. 각각의 우리나라 지금 대선에 있는 대통령 후보자들도 이 동물보호법에 대해서 자신들만의 안을 내놓고 있을 정도예요. 자, 그런데 방송 이후에 이제 격분한 국민들이 동물보호법 개정을 위한 서명운동을 진행하기 시작했죠. 여기에는 많은 연예인들도 이제 들어가게 됐고요. 굉장히 사회적으로 이슈가 되었던 문제예요. 서명운동에는 최지우 씨, 다니엘 헤니 씨, 소녀시대, 수영 씨, 설현 씨 등 유명한 연예인을 포함한 많은 분들이 서명에 동참을 했고, 또 SNS 채널을 통해서 반려동물과 함께 찍은 사진들을 공개를 하면서 강아지 공장 철폐 동물보호법 개정을 촉구하는 메시지를 이제 사회에 전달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동물학대 처벌이 원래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이었는데 이게 2배 이상으로 강화가 됩니다. 이제는 동물 학대에 대한 처벌이 2년 이하의 처벌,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으로 개정이 됐습니다. 사실 이런 거예요. 사회가 먹고 살기 바쁘다 보면 내 밥그릇 챙기기가 힘든데 언제 동물 밥그릇까지, 언제 동물 무슨 동물의 인권이며 동물의 건강이며 복지며 이런 걸 어떻게 신경 써? 라는 사회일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 사회가 점점 발전이 해 나가면서 이제 그런 인식들이 많이 바뀌었는데, 그런데 여전히 동물보호법에 대해서는 조금 우리나라에선 제자리 걸음에 머물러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런 방송 출연과 이런 많은 연예인들의 또 도움, SNS에서 붐이 일다 보니까 동물보호법의 개정과 강화에 많은 부분이 개정이 됐고, 사실 그건 큰 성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 있어서는 아직도 버려진 반려동물에 대해서는 법이 이제 다스릴 수 없는 부분들이 아직도 많이 남아있어요. 앞으로도 이런 현실적인 법안들이 계속해서 많이 마련이 되기를 한번 소원해 봅니다. 자, 그런데 많은 분들이 펫샵에서 그러면 강아지를 구매하지 말고 가정견을 통해서 분양을 받는 게 이제 좋은 방법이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저는 더 중요한 건 사실 이 반려견에 대한 책임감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이제 유기견에 대한 문제에 있어서는요. 일단 저도 이제 개를 키우는 사람 입장으로서 전 도대체 이해가 안 가요. 왜 개를 버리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 여기 개를 유기하신 분 있으세요? 나 정말 그런 분 있으면 얘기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왜요? 아니 같이 같은 집에서 자라고 있으면 가족 같은 개 아닌가요? 어떻게 개를 버릴 수가 있는 거죠? 자, 제가 얼마 전에 강아지를 이제 분양을 받았는데 많은 분들이 제시카 씨, 왜 유기견을 데려오지 강아지를 샀나요? 왜 강아지를 분양받아요? 라는 분란의 목소리가 있었어요. 저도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 그런데 이제 유기견을 키우는 것에 있어서도 많은 분들이 의견을 주셨어요. 얼마 전에 여러분도 아시겠다시피 이효리 씨가 이제 강아지를 유기견을 입양을 하면서 저희에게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셨잖아요. 그쵸? 그런데 사실 유기견을 집에 데리고 와서 키우는 것은 분명 애견주로서, 새로운 애견주로서 두려운 점이 많이 있어요. 저도 유기견에 대해서 생각을 안 해본 건 아니에요. 생각을 안 해본 건 아닌데 많은 사례들 중에서 이런 경우가 있어요. 강아지를 데려왔어요. 이제 유기견을 데려와서 6개월이 지났는데 여전히 주인과 또 가족들을 경계하다 보니까 융합이 안 되는 거예요. 너무 안타깝죠. 왜냐하면 그 개가 그 전에 트라우마가 있었던 거지. 사람에 대한 트라우마가 강아지한테 오랫동안 남아있다 보니까 새 주인을 만나도 계속 적응을 못하는 거예요. 또 다른 강아지는 굉장히 공격적인 성향이 강해요. 그러다 보니까 또 어울리지 못해요. 그리고 강아지들이 보통 어렸을 때 이렇게 사회적인 훈련이 되어야 돼요. 그리고 서열 관계 형성이 잘 돼야 되거든요. 그래야 이제 잘 소위 말하는 길들여졌다라는 개가 되는데 그게 잘 안 되다 보니까 새로운 가족들과의 어떤 불화가 발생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건 정말 더 슬픈 사실인데 유기견을 입양을 했다가도 재파양하는 분들이 사실 적지 않게 있다라는 걸 알게 됐어요. 저도 그건 좀 깜짝 놀랐어요. 이게 제가 유기견이라고 검색을 했을 때 나오는 강아지들 중에서 입양 후에 파양이 되었다라는 강아지들을 몇 번 보게 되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제 주변에서도 유기견을 키우셨던 분들이 신중해야 한다. 무조건 많은 상황들을 네가 고려를 해야 된다. 왜냐면 이 성견들을 다시 데리고 온다는 건 주인의 많은 노력뿐만이 아니라 시간적인 투자도 같이 할애가 돼야 되기 때문에 유기견 입양은 굉장히 신중해라 라고 저도 이야기를 들었고요.
무조건 물론 유기견을 남에게 키우라고 강요할 수는 없는 부분이에요. 왜냐면 그 유기견을 가족으로서 10년 이상 동안 20년까지 키워야 되는 그 이제 애견주로서의 두려움도 있을 테니까요. 그런데 유기견 문제에 대해서는 더 많은 사람이 유기견을 입양을 하도록 우리가 독려를 하는 것도 중요하죠. 하지만 정말 문제는 첫 단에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반려견을 처음부터 애초에 유기하는 이런 몰지각한 사람에 대한 처벌이 강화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